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11강 한자 퀴즈입니다. 앞 수업 익힐 한자 볼까요? 예. 음식을 넣는 용기 위에 밥뚜껑을 덮여놓는 그릇에 밥뚜껑이 덮이는 모습. 예. 먹을식 밥사. 예. 그 다음 자를 뜻하는 장인공과 주살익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법식. 다음 말씀원과 모일직 찰흙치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알식 기록할 지. 그 다음 수건으로 사람이 장식하는 모습에서 먹을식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꾸밀식. 예. 다음 스스로 자와 코를 나타낸 스스로 자와 마음심을 나타내서 쉼을 나타내는 쉴식. 예. 다음 도끼로 나무를 깎는 모습에서 새로운 나무를 만든다 해서 새로울 신. 그 다음 여자가 아이 밴 옆모습을 본뜬 자 몸신, 부서자죠. 예. 다음 사람의 말은 믿음이 있어야 된다 해서 믿을 신. 그 다음 눈 알맹이 모양을 본뜬 자 신하신. 그 다음 문신 넣는 도구의 모양을 본뜬 자 매울신. 다음 번개치는 모습에서 나온 글자 원숭이신. 성시도 신이 되죠. 신사임당 할 때. 그 다음 사람인 옆에 원숭이 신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별신. 먹을식 밥사, 법식 알식 기록할지, 꾸밀식 쉴식 새로울 신, 몸신 믿을 신, 신하신 매울신, 원숭이신, 별신. 그렇죠. 예. 오늘 수업 내용 볼까요? 신이나 제사의 관계에 있음을 나타낸 보일시. 그렇죠. 보일시는 제사를 뜻한다는 것을 꼭 알아야 되죠. 그 다음 공중의 번개의 형상인 원숭이 신으로 구성된 회의자이다. 옛날 사람은 천체의 변화를 예측할 수 없고 위력이 무궁하기 때문에 귀신으로 생각했다. 예. 하늘을 제일 두려웠죠. 본령은 신령에서 귀신의 뜻이 된 자. 보일시 옆에 원숭이 신에 가면은 귀신 뭘까요? 네, 귀신 신자죠. 귀신 신에서 음을 빌렸으니까, 신에서 음을 빌렸으니까 형성자죠. 귀신 신. 중국어 발음하면은 선, 선 이렇게 발음됐죠. 예.
다음 마음심과 음을 나타내는 참진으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진의 윗부분은 숟가락이죠. 비수비, 숟가락비. 아랫부분은 요게 소정을 각각 상형한 글자로 제관이 제사에 바칠 손에 담긴 음식을 한 숟가락 떠서 맛보는 중에서 참, 이게 진짜 음식에 참된다는 뜻이 됐죠. 진실의 뜻이 생겨난 글자이므로 여기에 마음심을 더하여 아주 제사 음식이니까 조심하다 삼가의 뜻이 된 자는 참진 앞에 마음심이 들어갔다. 삼가할 뭘까요? 삼가할 신이 되죠. 근신한다 할 때 쓰죠. 귀신신은 뭡니까? 정신, 실신, 귀신, 그 다음에 신출귀물, 귀신같이 나왔다가 귀신같이 사라진다. 그 다음에 이 삼갈 신자는 뭡니까? 제일 좀 근신한다. 신중해라. 그 다음에 신종추원이라는 논의 구절이 있죠. 돌아가신 사람을 삼가하고 제사 오래된 사람을 추모한다 하는 게 신종추원, 삼가할 신. 다음 소전의 자형은 절구구와 별진으로 구성됐다. 별진 위에 절구구가 들어갔다. 본뜻은 별 이름인데 지금의 절구구가 나리로 바뀐 자, 별진 위에 나리를 들어갔다. 뭘까요? 새벽신이죠. 새벽신. 별이 떠 있을 때가 새벽이죠. 새벽신. 새벽신은 뭡니까? 신성, 새벽별. 또 혼정신성. 저녁에는 요를 깔아드리고 새벽에는 안부를 살펴 묻는다. 효자가 아침 저녁으로 부모님의 문안 인사를 드리는 게 혼정신성이죠. 그때 이 신자가 새벽 신자로 쓰였죠. 예. 귀신신은 원숭이 신에서 원숭이 신과 보이시로 구성된 회의자입니다. 형성자가 아니고. 예. 그 다음 삼갈신은 참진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죠. 예. 그 다음에 새벽신은 별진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 볼까요? 갑골문의 자형은 지붕의 상형인 집면자, 집을 뜻하죠. 또 목표에 다다른 화살이 상형인 이를지, 이를지는 땅 위에 화살이 날아온 모습을 본던 자죠. 부수자죠. 예. 합한 회의자다. 사람이 집안에 머무는 것에서 본뜻은 집안이다. 여기서 방, 집의 뜻이 된 글자. 요걸 글자 뭡니까? 집, 뭘까요? 집실이죠. 집실. 마찬가지로 중국 발음을 리을 받침 없으니까 시로 발음됐죠. 시. 예, 집실.
리을, 기역, 비읍 받침은 입성으로 짧게 발음된다. 중국어에는 입성이 없다. 예. 그래서 북경이 안 하고 베이징이라 하죠. 예. 자, 다음 갑골문의 자형은 집면과 꿰관으로 구성되어 집안의 검은 보화가, 꿰관은 뭡니까? 이렇게 돈을 이렇게 꿰매 끼어 있는 거죠. 가득 차 있음을 표시했다. 본뜻은 재물과 양식이 풍족하여 부유함을 표시했다. 여기서 파생되어 꽉 찬 것, 열매의 뜻이 된 것이 뭐냐? 꽉 찾는 거, 열매 실이죠. 열매실. 예. 집실은 뭡니까? 교실, 뭐 실외, 온실 할 때 이 집실을 쓰고, 열매실은 뭡니까? 예. 매실 할 때도 쓰죠. 예. 과실. 그 다음에 뭡니까? 예. 실사구시. 그때는 뭡니까? 꽉 찬 거죠. 실제된 일에서 옳은 것을 구한다. 예. 그 뭡니까? 예. 조선 후기의 실학사상이죠. 예. 그 다음에 유명무실, 이름은 있으나 실상이 없다 할 때 예, 열매실자를 쓰죠. 예. 다음 갑골문의 자형은 손수, 요 손수가 있죠. 또 음을 나타낸 세을, 을이 나왔다. 을인데 중국 발음은 입성이 없으니까 이죠. 이로 구성된 형성자로 오른쪽 아래에 어떤 물건이 하나 떨어지는 모습을 알 수 있다. 본래의 뜻이 잃어버리다, 놓치다 인자. 이를 뭘까요? 예, 이를 실. 아, 근데 여기 이쪽으로 가서 손의 모양이 전혀 손수 밑에 여기 세을도 옆으로 돼 있고, 그렇죠? 변형, 이게 세을이라고 볼 수 있게 누가 상상하겠습니까? 그죠? 예. 손에서 물건이 떨어뜨린 모습. 어머 실수할 때 이를 실자입니다. 득실, 천려일실. 예. 천 번을 생각해도 한 번 실수를 할 수 있다. 예. 실망, 예. 실수 이렇게 쓰죠. 예. 집실은 집면과 일을지로 구성된 회의자다. 열매실은 예, 집안에 그 뭡니까? 보물이 가득 찼다의 뜻을 나타내는 회의자죠. 예. 일을실은 세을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다. 예. 일을실은 세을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다. 예. 집실, 열매실, 일을실. 다음 볼까요? 갑골문의 자형은 생생한 심장의 모습이다. 심장의 모양을 그려놨다. 그러나 후에는 자형이 점점 변하면서 심장의 모양과는 거리가 멀어졌다. 또 심장은 신체의 중앙에 위치하기 때문에 중심이란 뜻도 생겨났자는 뭘까요?
마음심이죠. 마음심. 붉은 글자니까 부수자죠. 예. 마음심은 그러니까 위치가 어디 가도 부수자죠. 왜? 마음이 그 글자를 지배하기 때문에. 예, 마음심. 다음 물수와 음을 나타내는 무릎쓸 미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본래 이는 하천의 이름이었는데 파생되어 깊은 물, 깊다 이 뜻이 된 글자. 물수가 앞에 들어갔다. 깊을 뭘까요? 예, 깊을 심자죠. 썬, 중국 발음은 썬 이렇게 발음 됐죠. 이거는 신 이렇게 발음 되고. 예. 깊을 심, 뭐 깊은 물, 심해, 그죠? 예. 그 다음에 심산유곡, 심야 할 때 쓰죠. 예. 그 다음 검문의 자형은 단맛을 뜻하는 달감, 요 위에 달감과 하나의 물건을 담는 큰 주걱인 구기작으로 구성되어 본래의 뜻은 지나치게 안락하다이다. 지나치게 편안하다는 뜻이죠. 예. 소전에 와서는 구기작이 짝을 뜻하는 짝필로 구성되어서 남녀가 기쁜 정을 나누는 데서 심하다의 뜻으로 차용된 자는 재밌는 자죠. 예. 뭡니까? 요 모양이니까 예. 달감 밑에 예. 짝필이 들어갔죠. 예. 짝필은 뭡니까? 남녀가 한 쌍이 너무 달콤하게 지낸다. 심하다. 예. 우리도 보면 버스 정류장에서 남녀 애들이 서로 뽀뽀하고 하는 거는 좀 심하다 생각하죠. 심할 심자입니다. 아주 제일 잘 만든 글자죠. 예. 그런데 여기서는 예. 위에가 달감하고 이 핵이 바로 연결돼 붙죠. 겹쳐져 있죠. 예. 겹친 자가 바로 심할 심자죠. 예. 예. 심할 심, 심하다, 극심하다, 예. 심악하다, 예. 매우 악하다 할 때 심할 심자입니다. 우리 경상도 사투리는 디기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마음심, 깊을 심, 심할 심. 자, 다음 볼까요? 장인공과 입구와 손을 뜻하는 또우와 아래 마디촌으로 구성되어 양팔을 활짝 벌려 물건의 길이를 재는 모습. 그래서 찾다의 뜻이 된 글자. 양팔을 벌려서 뭘 할까요? 찾을 심. 요 또우도 손이고 밑에 마디촌도 손이죠. 중간엔 장인공 자죠. 이렇게 팔을 벌려가지고 한 아름 두 아름 이렇게 길이를 재는 거죠. 그래서 찾을 심도 되고 길이를 나타낼 때 심장척촌 할 때 길이심도 되죠. 예.
다음 가옥을 뜻하는 집면과 짐승 발자국을 본던 차례번, 밭 뒤에 짐승 발자국의 모습입니다. 으로 결합된 회의자로 집안의 짐승 발자국을 자세히 분별할 수 있다. 본뜻은 자세히 살피다인 자는 집면 밑에 차례본이 들어가면 살필 뭘까요? 살필심. 어떤 때 쓰입니까? 심사하다 이럴 때 쓰죠. 예. 차절심은 뭡니까? 심방, 심사하다 할 때 쓰고, 예. 불신 검문 할 때, 예. 갑작스레 검문하는 거죠. 예. 살피지도 못한데 검문이 일어나는 거죠. 다음 갑골문의 자형은 하나의 나뭇가지로 10을 표시했다. 예. 옆으로 가로 그은 거는 한일 두이 석삼인데 이건 바로 밑에 내려오는 것은 나뭇가지로 10을 표시했다. 검문에서는 줄을 묶어 수를 기억했다. 한 번 매듭을 지으면 10이 된 자는. 그러니까 작은 수는 산가지로 했는데 글자가 많은 수가 많을 때는 매듭을 했죠. 매듭. 한 매듭이면 10, 두 매듭이면 20, 세 매듭이면 30이 되는 거죠. 볼까요? 예, 10입니다. 10. 30이 뭡니까? 30에서 밑으로 내려가면은 세상세가 되죠. 세대세. 세대 차이는 30년을 1세대 차이를, 세대 차이를 합니다. 예. 10. 팔을 벌려가지고 길이를 재는 것. 차절심, 예, 길이심. 그 다음에 집안의 짐승 발자국을 본다. 살필심, 회의자죠. 그 다음에 열십은 숫자를 나타내고 점을 찍어놨으니까 지사자죠. 지사자. 예. 살필, 차절심, 길이심, 살필심, 열십. 예. 자, 오늘 배운 자 볼까요? 익힐 자 볼까요? 예. 보일, 제사를 뜻하는 보일시 옆에 뭡니까? 원숭이 신에서 원숭이 신으로 구성된 회의자죠. 예. 제사와 관계 있음을 나타낸다. 제사는 하늘에서 제사는 절대적이다. 이 번개니까. 그래서 귀신신이 됐죠. 예. 그 다음에 마음심 옆에 참진. 참진은 숟가락으로 솥안에 있는 제사의 물건을, 뭡니까? 제사 음식을 이렇게 숟가락 떠는 모습이죠. 맛보는 모습이죠. 그래서 참되다. 참진에서 마음심의 음을 빌린 형성자. 삼갈신. 그 다음 별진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요에는 절구구가 나리로 바뀌었죠. 그래서 새벽신. 그 다음에 집면 안에 화살이 이르는 모습을 본던 이를 지자로 구성돼서 집실이죠. 예. 그 다음 집안에 꿰관자. 뭡니까?
돈 화폐를 꿰 가지고 가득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열매실이 되죠. 열매실. 그 다음에 요 손수에서 세을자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손에서 물건이 떨어진다. 이를 실자죠. 그 다음 심장 모양을 본뜬 상형자, 마음심 부수자죠. 그 다음은 물수 옆에 무릎슬 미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깊을 심자죠. 그 다음 달감과 짝필로 구성되어서 너무 지나치게 사랑 표시를 한다. 심할 심자죠. 다음은 또우손과 밑에 마디 촌도손이죠. 손을 벌려서 길이를 잰다 해서 찾을 심, 길이 심. 그 다음 진면 안에 아래 차례 번 짐승 발자국 모양을 보는 거죠. 그래서 살필심. 그 다음 줄에다가 매듭을 하나 지어놓은 모습이었죠. 지사자, 열십, 부수자죠. 귀신신, 삼갈신, 새벽신, 집실, 열매실, 일을실, 마음심, 깊을심, 심할심, 찾을심, 길이심, 살필심, 열십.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